네, 오늘은 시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이런 왕이 없어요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되었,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 나이는 스물다섯 살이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스가랴의 딸 아비입니다. 히스기야는 그의 조상 다윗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습니다. 그는 산당들을 없애고 돌 기둥들을 부수고 아세라 우상을 찍어버렸습니다. 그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까지도 모세가 만든 놋뱀에게 향을 피워 섬기는 것을 보고 놋뱀도 부셔버렸습니다. 그 놋뱀은 느후스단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히스기야는 스물다섯 살에 남유다의 왕이 되었어요. 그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일을 많이 했어요. 우상을 섬기는 산당들을 없애고 수많은 우상도 부쉈어요. 심지어 모세가 독사에 물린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만든 놋뱀을 사람들이 우상으로 섬기는 것을 보고 부숴버렸어요. 히스기야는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진심으로 따르며 하나님 말씀을 지켰어요. 하나님은 그런 히스기야를 매우 기뻐하셔서 다윗과 같은 왕이라고 칭찬하셨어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하나님 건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